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도TV의 도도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요, 바로바로 의지의 히어로. 이게 메시지 온 걸 봤더니요. 네, 이거 광고하는 걸 봤더니요, 겨울 모드가 새로 추가됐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제 동전이 5,000개가 있기 때문에 5,000개짜리 이렇게 까볼게요. 왕관 18개 쓰고요. 일단 이거 여기 헬멧에서 찾아볼게요. 아까 그 가면이 어딨지? 아, 여기 있네요. 전 얘로 하겠습니다. 아이야. 저는 오늘 겨울 모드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. 와, 이전에 했던 것도 다 있네요. 남아있네, 아직. 자. 아, 이거 걸리면 안 돼요. 이거 부숴야 돼요. 다시 한번. 이게요, 제가 오늘 지금까지 나왔던 맵을요, 이걸 포함해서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 먹어주시고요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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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네, 여러분 아쉽게도 또 붙어 죽었고요. 일단 저는 이번 겨울 모드는 안 해보고요. 이거 할로윈 모드를 해보겠습니다. 유령 전 이게 재밌어요. 근데 하나당 3칸씩 해보입니다. 안 되네. 아, 하나 컴퓨터는 안 되니까요. 아, 이미 3칸 됐네요. 그럼 이번엔 여기 지옥에 한번 가볼게요. 지옥이 되게 오랜만이네요. 이거 포탈만 통과 또 지옥은 잘 안 가거든요. 여러분들 그러시죠? 여러분 지옥 갔는데 그래서 그런지 또 죽었어요. 또 뭐지? 아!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금방 사라지거든.
아! 야. 바로 시작. 이거 아무래도 지금까지 했던 거 오늘 다 보여드릴 수는 없겠네요. 네, 근데 여기서 어떡하지? 아, 워크를 두 개나 주셨네. 발판도 역시 발판이에요. 네, 예상이 삐뚤어진 적도 없고, 삐뚤어진 적도 없고. 예상이 삐뚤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거. 진짜. 와, 진짜. 대박.
네? 왜 근데 못 눌러세요?
네, 계속 가보도록 하고요. 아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와, 밟힐 뻔, 진짜. 안녕, 큰일 났어. 아, 와, 사이에 끼어서 죽었어. 헐. 지옥.
아, 그 네.
네, 여러분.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꾸 전화가 와가지고. 아! 예! 짜증나니까 다 죽여버려. 결과 좀 보겠습니다. 오, 저 7이네요. 396. 와, 4만 더 갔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상자 못 먹었다. 저게 아이템 주는 상자거든요. 저 못 먹으면 아이템 못 얻어요. 제발! 아, 해모 쓰려고 기다리다가 죽었다.
안녕. 내가 오크. 자! 아. 야, 이거 좋네. 앞에 있는 거는 거의 다 맞추네. 이번 지옥 한번 가볼게요. 잠깐만요, 여러분. 야, 이제 소리 꺼졌네. 아다다다. 전 이걸 필수로 가볼게요. 아, 이런. 끝까지 그렇게 갔는데 90초 갔는데 아깝다. 아! 어차피 떨어지고 있었는데 오크한테 밟혔네요. 와, 이거 실화야? 아직 상자는 못 가네요. 오, 보상받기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 들어와 봤는데요. 받을 건 하나도 없네요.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. 이거 최소 50개는 있어야 되네. 잠시만요. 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자꾸 전화가 오네요. 이쯤 하면 된 것 같으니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도도TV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난 영상 많이 많이 올릴 테니까요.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